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치미님께서 보내주신 자유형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빠르게 수영을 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좀 더 보기 좋은 수영을 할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굉장히 편안해 보이세요. 이 부분은 저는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치미님 스스로 느끼시기에는 본인이 많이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힘을 빼고 편안하게 하는 거는 아마 많은 특히 여성분들의 워너비 수영인 것 같아요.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고칠 점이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발차기부터 보실게요. 굉장히 칭찬드리고 싶은 거는 <clears throat> 끊어차려고 노력을 많이 하세요. 보통 초급자, 중상급자 분들 중에서도 이 킥을 멈추지 못하고 계속 차시는 분들이 불필요한 체력 소모가 굉장히 많으신데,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킥이 차는 타이밍과 쉬는 타이밍이 그래도 많이 되죠. 아주 완벽하진 않지만. 근데 좀 아쉬운 점은 무릎이 굉장히 많이 굽어지세요. 제가 불과 어제 올린 영상에서 무릎을 구부리는 게 왜 좋지 않는지 말씀을 드렸었죠. 이게 보시면은 지금 무릎이 굽어지면서 이 굽어진 종아리부터 발 뒤꿈치 부분이, 그 면이 역저항을 굉장히 많이 받고 계세요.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이 무릎이 굽어지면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저항이 생겨버리죠. 그래서 무릎으로 차는 킥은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거의 허벅지와 무릎의 비중이 5대5까지도 될 것처럼 무릎을 많이 구부리시는데, 이거는 좀 교정을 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발차기만 따로 많이 연습을 해보시고, 엉덩이가 수면 근처에 있어서 이렇게 또 많이 가라 계시진 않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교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발차기를 조금 집중적으로 하실게요. 상체보다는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하체 부분이 조금 더 많은 연습을 필요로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수면 위로 발이 나와야 되는 건 맞는데 무릎의 굽어짐으로 올라와야 되는 것이 아니라 허벅지가 위로 올라오면서 발등이 수면을 가볍게 누를 정도로 출수를 하셔야 되는데, 보시는 대로 무릎이 굉장히 많이 굽어져 계시고 이거는 좋지 않아요. 자, 상체 동작은 물잡기와 당기기, 리커버리와 글라이딩까지 좀 세밀하게 첨삭을 해드릴게요.
일단 제가 볼 때 치미님은 어떤 기본적인 수영 지식은 다 가지고 계세요. 물도 잡고 계시고 당기고 계시고 팔 꺾기도 하고 계시고 글라이딩도 하고 계시고 호흡할 때 왼팔이 떨어지지 않고 잘 기다리고 계시고 이런 어떤 큰 그림은 다 잘 그리고 계시는데요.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일단 제가 그 서울 정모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물을 잡는 동작에서는요, 그 어깨를 사용 안 하시는 게 더 좋아요. 물을 잡을 때는 팔꿈치만 떨어뜨려서 물을 잡아놓고 어깨랑 삼두힘으로 뒤로 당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물을 잡고 계시는데 이미 어깨가 움직이죠. 그래서 물을 잡아놓는 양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지만 물을 잡을 때 이동하는 게 아니라 당길 때 이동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잡기도 어설프고 당기기도 어설퍼요. 그러니까 잡을 때는 천천히 잡아오고 당길 때 강하게 뒤로 밀면서 물을 강하게 밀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물잡기를 안 하시는 건 아닌데 물잡기를 하는 동안에도 천천히 이동하시고 당길 때도 천천히 이동하세요. 이게 아니라 잡는 동작에서는 확실히 천천히 잡아만 놓고 이걸 좀 빠르게 뒤로 당기셔야 그래야 이동을 앞으로 더 빠르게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조금 어설프죠. 물을 그러니까 안 하시는 건 아니에요. 물을 잡긴 잡으시는데 어설프게 잡으시고 뒤로 당기는 것도 어설프세요. 당길 때 팔꿈치가 펴지는 거 이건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많은 여성분들이 이 당기는 동작을 그러니까 당기다가 중간에 팔을 뽑기 때문에 제가 팔 꺾기를 거의 하지 마시라고 하거든요. 근데 치미님 같은 경우에는 잘 당겨는 주시는데 당기는 속도가 너무 느리고 물을 잡는 타이밍이 너무 늦기 때문에 그만큼 속도가 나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수영에서 가장 중요한 동작이 물잡기와 당기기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수영이 진행을 하는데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거기 때문에 리커버리와 글라이딩이 안 중요한 건 아니지만 조금 더 중요한 게 물잡기와 당기기거든요. 그래서 제일 필요한 연습은 아까 발차기인 거 말씀드렸고 이 팔 동작 중에서는 물을 잡는 타이밍이 좀 더 빨라야 된다는 거, 그리고 뒤로 당길 때 더 빠르게 강하게 당겨주셔야 된다는 거, 당길 때 팔꿈치 펴고 수면까지 밀어주시는 건 정말 좋아요. 이런 거를 못 하시는 여성분들이 너무 많아요. 힘들다고 중간에 팔 꺾기로 팔을 이렇게 팔꿈치부터 뽑아버리시는 분들에 비해서 이거는 정말 정말 잘하고 계시고요. 이제 리커버리 설명으로 넘어가면 리커버리는 사실 어떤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정말 편안하게 돌아가시는 동작이 제일 좋거든요. 그런 점에서 저는 굉장히 칭찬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어떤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리커버리 동작은 진짜 좋아요. 좀 아쉬운 건 이제 손목이 좀 꺾인다는 거. 근데 말씀드린 대로 이거를 또 너무 의식하면 손목 피려고 안 하셔도 되고 지금 힘을 빼셨기 때문에 저런 동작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 박태환 선수 수영하시는 거 보면은 오른팔은 안 그런데 왼팔을 손목이 꺾여요. 근데 그걸 굳이 고칠 필요가 없죠. 말씀드렸지만 물잡기는 정말 고치셔야 하지만 리커버리는 편안할수록 가장 좋아요. 그래서 리커버리도 좋아요. 잘 하고 계시는데 이제 입수하고 글라이딩 동작에 조금 고쳐야 될 부분이 보이죠. 일단 리커버리하고 팔이 들어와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손가락 끝, 엄지와 검지로 입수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게 하시면서 약간 지금 보시면 팔꿈치도 같이 닿아요. 손바닥과 팔꿈치도. 그럼 이것도 역시 아까 제가 무릎 굽어질 때처럼 역저항을 많이 만들거든요. 좀 퉁 하고 이렇게 힘을 빼고 하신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세요. 물에 들어갈 때 퉁 하고, 예, 이게 많죠. 그 물에 튀김이 좀 많아요. 왜 그러냐면 잘 리커버리 가져다 놓고 마지막에 손가락을 찔러 넣는 게 아니라 그냥 툭 떨어뜨려 버리기 때문에 역저항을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팔을 멀리 던지는 거, 그리고 손가락 끝부터 입수가 되는 연습을 좀 해보실게요. 이것도 약간 제가 말씀드린 폭탄 접영처럼 그 정도는 아니지만 힘을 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왜 역저항을 많이 만드냐고요? 손가락 끝부터 입수되는 게 아니라 팔꿈치와 손바닥 거의, 이거 보세요. 거의 그렇게 입수가 되기 때문이니까 입수는, 그러니까 리커버리는 네, 그 전까지는 손목 꺾이는 것도 괜찮은데 마지막에 입수되는 타이밍 그거 연습하시고요. 이 글라이딩에서 좀 치명적이네요. 뭐냐면 제가 지난주에 올렸던 그 상황극 있잖아요. 강아지 꺼내는 거, 뭐 물건 찾는 거 이것처럼 거의 광배근을, 그러니까 좀 중상급자분들은 어깨까지만 미셔도 좋은데 더 상급자로 가려면 여기 갈비뼈 있는 그 근육까지 쭉 늘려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치미님은 다른 거 하시는 거에 비해서 글라이딩에 신경을 너무 안 쓰세요. 보시면 팔꿈치 굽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를 정말 쭉 피셔야 돼요. 완전히. 얼만큼 피셔야 되냐면 진짜 손가락 끝이 내가 막 그 스트리트 파이터의 달심이 된 것처럼 팔이 늘어난다는 느낌, 원피스의 루피처럼 고무고무 팔이 늘어난다는 느낌처럼 완전히 뻗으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리커버리 괜찮은데 글라이딩에 신경 진짜 안 쓰고 계세요. 이거는 진짜 고치셔야 돼요. 완전히 팔을 쭉 늘려서 정말 멀리 닿을 수 있는, 멀리 닿듯이, 그래야 이게 적은 힘으로도 멀리 가실 수가 있는데 지금 좀 그 부분 고치시고요. 지금 다시 보니까 물잡기 할 때 조금 손목이 또 꺾이시네요. 이것도 고치셔야 돼요. 손목 꺾으면서 물을 잡는 게 아니에요. 특히 왼손 그러네요. 왼손. 손가락 저렇게 벌어지는 거 저 정도는 표면 장력이라고 그것 때문에 상관없고요. 왼팔 고치셔야 되네요. 물잡기 하실 때. 저도 이걸 영상을 보면서 바로 첨삭을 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다 물잡기 할 때 말씀 못 드렸는데 물을 손으로 잡는 게 아니에요. 팔꿈치를 꺾어서 손가락 끝부터 팔꿈치까지 넓은 면으로 물을 잡으셔야 되는데 왼팔 잘 안 되네요. 오른팔도 조금 꺾이는데 왼팔 진짜 안 되네요. 절대 물잡기 하실 때 이거 안 돼요. 손목 꺾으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 종합해드리면 발차기, 물잡기, 당기기, 리커버리, 글라이딩, 입수하는 포인트까지 잘 설명을 드렸는데 되게 열정 있으신 분이에요. 이 정도 수영, 그러니까 아마 수영을 잘 못 보시는 분이 보면 되게 잘하는 수영인데 저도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이렇게 계속 관찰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보이고 있고요. 조금 더 빠르게 하시려면은 잡는 타이밍과 당길 때 어떻게 빠르고 힘있게 당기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손목 굽어지는 건 괜찮지만 글라이딩 하실 때 <clears throat> 팔꿈치 굽어진다는 건 절대 안 된다는 거. 롤링도 잘 하시네요. 아마 수영을 하시면서 어디가 아프진 않으실 거예요. 지금 왼팔, 오른팔 둘 다 롤링도 자세는 전반적으로 정말 훌륭해요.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하지만 제가 이렇게 디테일, 이렇게 심도 깊은 첨삭은 쉽게 받으실 수 있는 게 아니니까 한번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신경 쓰면서 수영해 보시고 또 고쳐진 뒤에 또 영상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첨삭은 카톡이나 카페를 통해서 하실 수 있고요. 다양한 수영 질문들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주 토요일 날 첫 오픈워터 모임이 안면도에서 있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함께 하셔서 바다 수영이 뭔지 배우시면 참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오늘도 행복한 저녁 되세요.